안녕하세요. 탐난다플러스티비 이선호입니다. 청주에서 저렴하고 도로도 좋은 백이십 평에서 백오십 평을 찾는 분한테는 오늘이 딱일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땅은 주변 밭시세가 백만 원 정도 되는데요. 그보다 저렴한 팔십구만 원에 허가와 공사까지 모두 해드리는 옥산 더 센트럴입니다. 우선 위치가 산업단지와 아파트 그 사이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땅값이 올라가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요. 청주 센트럴 산업단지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오 년도에 공사가 마무리됩니다. 내년 유월 달이면 준공이 되는 거죠. 여기에는 현대와 같은 업체들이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직장이 대거 늘어날 예정입니다. 옥산 자이아파트 옆에는 학교와 아파트 단지, 상가지역, 원룸 지역들까지 들어올 예정입니다. 준공 후에도 이천삼십 년까지는 꾸준히 개발돼서 사람이 살기 좋은 곳으로 변화될 예정이에요. 어, 오창 이산업단지와 같은 그러한 시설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주 더 센트럴 산업단지 주변으로 땅을 구입하려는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저희 현장은 하늘채 아파트 후문과 청주 센트럴 산업단지 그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정말 좋은 자리에 위치합니다. 개발되는 곳은 땅을 언제 사는 게 가장 좋은 시점에 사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주변 개발이 완료되기 전 아직 사용하지 않고 공사가 진행돼서 어수선할 때 그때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 년 후에 준공되고 나면 평지화가 돼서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하루가 다르게 땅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준공이 되면 개인분이 땅 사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송절동에 테크노폴리스 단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사이에 토지 가격이 형성돼 있고요. 또 예전에, 음, 공사가 되기 전 그때 같은 경우에는 한 백만 원 정도 선이면 원하는 땅을 마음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었죠. 근데 지금 가보시면 아파트들도 개발돼 있고 하이닉스, 엘지 공장들, 지금 이 땅 같은 경우에는 아직 주변 개발이 완료가 안 됐죠. 그리고 시기상으로 일 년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개인분들이 땅 사기에 가장 좋은 시기 바로 지금입니다.
옥산 더 센트럴을 개발하는 회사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회사는 저희와 이천이십 년부터 이 년이 돼서 지금까지 함께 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 청주에서도 일을 끝까지 마무리 짓는 회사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회사입니다. 오창 엘리트 전원마을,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완료한 원통리 현장, 그리고 저산리 현장, 그리고 지금 청주 명암타워 부근이죠. 거기에 있는 현장, 이렇게 청주에서도 현장을 많이 하기로, 그리고 끝까지 분양이 잘 되는 그런 현장을 많이 하기로 손꼽히는 그런 회사가 됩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옥산 더 센트럴 현장도 이천이십사 년 소유권 이전이 완료돼서 일 차 부지를 분양을 했고 이미 다 완료가 됐습니다. 분양 완료에 소유권 완료까지 모두 다 진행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이 단지를 분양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오시는 고객분들은 이렇게 완벽한 현장들이 별로 없거든요. 청주에는 분양가 팔십구만 원, 거기에 허가비 십오만 원, 공사비 이십팔만 원을 빼면 진짜 땅을 구입하는 비용은 평당 사십육만 원씩입니다. 이런 땅 청주에 없습니다. 여기 현장이 끝나면 옆에서 땅 사시면 백만 원씩 사시면 돼요. 거기에 허가비, 공사비는 별도로 지불을 하시는 그런 땅을 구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탐난다플러스티비 이선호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설정해 주시면 앞으로 좋은 내용들이 실시간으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